자, 댁끼리입니다. 칠월 일일. 자, 여기 오 분 봉사 여기 여러가지 종목들이 있었고요. 오늘은 자, 오늘은 요 파란맛 요런 자리. 자, 일 분 봉상에서 보면은 요런 자리, 부메랑 일 번 이탈 자리에서 자, 슈팅이 나왔고요. 이렇게 기가라인도 자, 여기서 바로 여기 이렇게 수익이 나와줬습니다. 뭐 워터도 오늘 자, 이렇게 수익이 나줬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수익이 났고, 삼성금조 어, 파란 박스에서 이렇게 수익이 나줬습니다. 자, 오늘 제가 조금 의미 있게 볼, 좀, 볼 검색식은 초록맛입니다. 초록맛. 초록맛이 최근 거의 백발백중의 어, 단타 검색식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딱 두 종목 떴고요. 자, 유진투자증권과 제룡전기 두 종목이 떴습니다. 이쪽에서 일봉상 그림을 보면은 뭐 포지션을 잡을 수 있는 분들도 충분히 계실 겁니다. 자, 그거는 본인의 능력이고요. 자, 유진투자증권, 자, 포지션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검색 시간이 이렇게 됐다고 해갖고 무조건 여기에서 사야 된다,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자, 여기서 왜 이렇게 됐느냐, 이쪽에서 여기서 눌림목이 나오면서 여기서 검색은 됐고요. 그 다음 볼 거는 자, 이거죠. 여기서 점선이 이렇게 점이 꾹꾹 바뀌었다가 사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요 정도가 요 보조지표상에서 포지션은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왔을 때, 그리고 이 아래 지표에서는 여기를 돌파해 줄 때, 여기에서는 매도 우위에서 매수 우위로 넘어가는 순간 여기, 여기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바닥을 때려주는 자리, 여기, 여기가 매수 자리가 되고요. 이랬을 때 실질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집중 구간은 여기였습니다. 여기였어요. 그리고 여기 말 그대로 초록맛이라고 되어 있죠. 이 초록색 라인 아래쪽에서 이루어집니다. 매수는 보조지표를 전체적으로 어, 뭐 보수지표를 믿으라는 거 아닙니다. 일단 여기서 내려왔을 때 참고사항으로 가장 저점 부분이 어디일까를 찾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수익이 나와주는 거고요. 이게 유진투자, 제룡전기, 제룡전기. 자, 제룡전기는 실제적으로 오늘 자, 매수가 이루어졌고요. 실질적으로 자, 여기가 한번 나와줬죠. 여기서부터 일단은 검색이 된 겁니다. 초록색 라인 이탈. 그랬을 때 이제 저점을 찾아 내려가야 되죠. 보수지표상으로. 사라진 바닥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점선이 사라지는 지역 여기죠. 자, 거의 매, 매도가 많죠. 매도가 많다가 자, 매수로 쫙 넘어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로 돌파 라인. 그랬을 때 실질적으로 매수 라인은 어디서부터까지가 되느냐, 실질적으로 여기가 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수익이 나고요. 좀 무거운 종목인데 이게 제룡전기 재밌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여기 종목들이 최근에 아주 성적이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아홉 시 땡땡 되어 있는 이유가 여기서 한번 여기 파란 라인 이탈하는 요 포지션, 여기서 일단 검색이 일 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육 분이라고 되어 있죠. 육 분, 육 분, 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여기 맞죠? 이탈 딱 하는 자리 육 분에 그 뒤로는 이렇게 저점을 찾아 내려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수익을 누구나 낼 수 있다. 초록맛 하루에 뭐 한두 개, 막 최근에 제가 본 거로는 최대치가 한 세 개 정도까지 떴는 거고, 아니면 한 개, 두 개, 세 개 중에서 보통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초록맛을 조금 더 비중 있게 한번 다뤄봤고요. 칠월 첫째, 첫째 날, 어, 이제 날씨가 점점 무더워지는데, 어, 더위 먹지 않게 하시고, 어, 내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